자, 북한, 미국이 심상치가 않습니다. 전면전을 벌일 것 같은 그런 분위기까지 형성이 되고 있는데 미국 괌 기지에 대한 포위 사격을 검토하겠다는 위협에 나섰죠?
네.
그렇습니다. 이제 미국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화염과 분노 발언 이후에 드디어 북한이 본인들의 입장을 전하게 됐는데 자신들이 갖고 있는 화성 십이 미사일로 괌 인근 해안을 타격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그럼 왜 괌을 이제 북한은 언급을 했는가?
네네.
우리가 보통 미국령이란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?
그렇죠.
근데 북한 기준 입장으로 좀 거리를 보면 괌이 있고 하와이가 있고 본토인데 괌까지가 한 삼천 킬로미터, 삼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.
음. 네.
근데 현재 갖고 있는 이제 미사일이 뭐 무수단이라든가 화성 십이라든가 대포동이 있는데 현재 삼천오백 킬로미터를 날아가려면 무수단은 짧고요. 그 다음에 남은 것이 이제 그동안 실험을 했던 화성 십이, 그 다음에 북한이 성공했다라고 하는 아이씨비엠 이제 대포동이 있는데 현재로서는 이제 아이씨비엠 대포동을 가동하기 이제 힘들죠.
음. 음. 네네 네.
뭐 실험 단계니까.
예.
그렇기 때문에 자신들이 자신 있는 이 화성 십이를 가지고 미국령에 속하는 이제 괌을 타격하겠다 이렇게 위협을 하게 된 건데요.
음.
왜 이렇게 이제 북한도 또 강력하게 나왔는가? 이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화염과 분노 발언 이후에 어제 이제 비원비라고 하죠.
네.
미국의 전략자산 중에 핵심, 죽음의 백조로 불리는 이 비원비와 함께 또 우리나라 상공에서 훈련을 좀 했는데 그게 이제 상당히 좀 속내로는 겁도 나고 또
예예. 음. 자극했군요. 예예. 예.
네.
자극을 했다. 또 이런 분석들 나오고 있습니다.
네.
네네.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북한에 대해 화염과 분노라는 표현까지 트럼프 대통령이 써가면서 표현을 했는데 이를 두고 또 해석이 분분하더라고요.
그렇습니다. 뭐 그 발언 나오고서 어제 우리나라 금융시장 정말 출렁출렁 됐습니다.
네.
네.
주식시장, 뭐 주식은 급락했고 원화값 떨어지면서 환율 오르고 국채가격 떨어지고 그랬었는데 미국에서도 이거 정말 전쟁을 의미하는 거냐 아주 굉장히 큰 논란이 됐었거든요.
음. 네네.
네.
하루 만에 백악관 측에서는 뭐 그 정도로 강력한 메시지는 아니다, 좀 누그러뜨리려는 그런 모양새는 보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
네.
미국이 갖고 있는 뭐 핵자산부터 전략은 세계 최고 수준이다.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하니까 이제 북한 뭐 함부로 그렇게 나서지 말아라라는 걸 우회적으로 나섰고요.
음. 네.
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국민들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이러다가 정말로 뭐 타격하는 게 아니냐, 전쟁 나는 게 아니냐라는 이제 우려가 있는데요.
음.
전조 증상이라고 하죠.
네네.
그렇게 되려면 아마도 우리나라에 미국의 항모 전담 한 세 대 정도는 와서 대기를 하는 게 첫 번째 신호일 수가 있을 것 같으니까 이제 저것도 좀 보면서, 근데 저거 있어서는 안 되죠, 항모 전단이.
음. 네.
근데 오면 글쎄요, 이제 상당히 좀 걱정해야 될 수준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합니다.
그렇죠, 그렇죠. 예. 예.